사과 농업인 여러분 잘 계셨습니까? 어, 한 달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금년에도 역시 힘든 그런 여름을 보내셨습니다. 어, 칠월에 고온, 지속된 고온 현상, 또 팔월에 고온과 잦은 강우, 뭐 구월에는 오늘이 이십이 일인가요? 이십이 일인데 구월에 이 이십이 일 동안 우리 남원 지역에 비 내린 강우 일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남원 지역 기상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칠월, 팔월 그리고 구월 현재까지 전반적으로 뭐 최고기온, 평균기온, 최저기온 전부 지난해에 비하면은 뭐 일 도에서 삼 도까지 낮은 그런, 어, 상황을 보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강수량하고 강수 일수 그리고, 어, 일조 시간이 상당히, 아, 지난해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남원 지역의 팔월 달에 강수량이 사백팔 점 칠 밀리미터, 강수 일수는 십칠 일입니다. 반면에 지난해에는 팔월에 백사십칠 밀리미터 정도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구월은 구월 이십일 현재 우리 남원 지역의 비 강수량이 이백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강수 일수가 이십 일 동안 십칠 일이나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조 시간이 뭐 팔월, 구월 할 것 없이 지난해에 비해서는 한 오십 시간 정도 부족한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폭로 수확하시면서 초기에는 착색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됐었으나 이런 팔월 달에 지속된 강우 그리고, 어, 일조 시간 부족 이런 기상 여건 때문에 오히려 착색이 더 지연이 되는 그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월에도 약 오십 시간 정도, 이십 일 동안, 아, 지난해에 비해서 한 오십 시간 정도 일조 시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 구월 일조 시간은 이제 후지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후지가 빨리 착색이 진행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영상 이제 보시겠습니다만은, 아, 착색이 상당히 지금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년에 상당히 또 어려운 착, 후지 착색 관리에 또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강수량이, 어, 비가 자주 내리고 그러다 보니까 과일 비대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그런, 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만은, 반면에 일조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경우에를 보면은 거의 십 일 이상 계속 매일 비가 내리는 그런, 어, 기상 여건도 보였고 그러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착색 관리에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해가 아닌가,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여기저기 이제 과원을 다니면서 보면은 금년에 후지 과원에서 발생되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은 이제 후기 갈반병이 좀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과일에 견문이 썩은 병, 즉 흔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부패병, 이 부패병이 좀 많이 발생이 되는, 어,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후기, 이 후지 후기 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과일 비대는 지금 상당히 많이, 예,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여기도 홍로가 이제 거의 수확이 끝나고 출하도 마무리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쉴 시간 없이 바로 또 이 후지 착색 관리를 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우리 농업인들께서 착색 관리 하실 때 지나친 강전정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세력이 강한 도장지나 발육지 이런 걸 제거를 해주면 후광성은 굉장히 개선이 되죠. 그런데 나무에 남아있는 잎들은 노엽들이 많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강한 이 전정을 하다 보면은 이 도장지나 발육지를 너무 적극적으로 제거를 하다 보면은, 어, 일을 할 수 있는, 즉 동화양분을 생산하고 또 강우가 왔을 때, 비가 왔을 때 이 증산작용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젊은 잎들이 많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특히 이 꼭지열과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하계전정, 즉 도장지 정리를 너무 강하게 한 과원일수록 꼭지열과나 또는 횡으로 갈라지는 열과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잎수는 충분히 있지만 증산작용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젊은 잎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 강전정을 하면 일조 조건은 많이 좋아지죠. 일조 조건은 많이 좋아지는 반면에 남아있는 잎들이 주로 노엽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안토시아닌 생성이나 또는 탄수화물 이런 걸 생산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오히려 강전정을 했을 때 일조 조건은 좋아지는 반면에 착색은 더 잘 안 되는 그런 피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강전정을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발육지나 도장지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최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남겨놓고 이 전정을 하셔야 우리가 바라는 이런 좋은 착색, 또 당도 높은 과일, 이런 과일들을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과원은 사실 뭐 크게, 어, 착색 관리하는 데 있어서 뭐 전정을 강하게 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 그런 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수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무리한 하계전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여 옆에 보고 있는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하계전정이 필요한 그런 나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후지 착색 관리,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과일을 키우는 그런 관리를 해 오셨다면 지금부터는 과일을 지키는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후기 병해충 관리를 제대로 잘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전국적으로 견무늬 썩은 병이 제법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 농업인들께서 이 견무늬 썩은 병하고 탄저병하고 조금, 어, 달리 생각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탄저병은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피해가 많다. 반면에 견무늬 썩은 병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오히려 후지에서는 견무늬 썩은 병이 더 확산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또 피해도 탄저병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아마 병해충 방제를 거의 완료한 그런, 에, 상태로 관리를 하고 계시겠지만, 내 과원에 이 견무늬 썩은 병이 조금이라도 발생이 되고 있다면은 방제를 더 한 번 더 철저하게 해서 후기에 이런 피해가, 아, 발생이 되지 않도록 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촬영 전에 이건 잠깐 둘러봤는데 여기는 뭐 견무늬 썩은 병이 거의 발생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미리 찍어 놓은, 어, 과원 다니면서 찍어 놓은 그런 사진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가 견무늬 썩은 병하고 그 다음에 탄저병하고 구분해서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응애는 이제 마지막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월 하순에 접어들면 이제 응애 이제 마지막 세대가 아, 알에서 부화해서 이제 성충이 되고 이런 애들이 이제 월동 준비를 하는 그런 단계로 들어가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월 하순이 되면 응애 방제를 굉장히 소홀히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월 하순, 시월 상순에 점박이 응애나 사과 응애 밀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마지막 응애 방제에도 좀 신경을 써서 예, 월동 개체수를 줄이는 그런 관리를 해 주셔야 내년에 농사 짓는데 조금 더 편한 그런, 어, 과원 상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응애 방제하실 때 우리가 약제 선택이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가 지금까지 뭐 단계별로 뭐 알부터 성충까지 방제할 수 있는 약제를 뿌리는 경우도 있고, 또 알은 제외하고 뭐 유충에서 성충까지 방제하는 약들, 이런 걸 이제 단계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월동 개체수를 밀도를 어, 저감시키는 관리를 하시는 경우에는 점박이 응애는 굳이 어, 고가의 약제를 사-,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즉 이제 마지막 세대이기 때문에 뭐 알은 이제 거의 어, 이제 부화 단계에 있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지나면 점박이 응애는 알이 없고 유충에서 성충까지 있는 그런, 어, 생육 단계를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 구월 하순에서 시월 상순에 응애 방제를 하실 때에는 그냥, 어, 우리가 응애 약제를 선택하실 때 알부터 성충까지 잡는 이런 약제로 선택을 해서, 어, 방제를 하시면은 훨씬 더 경제적으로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굳이 약제를 검영을 한다면은 뭐 페로팔 아니면 무세팔 또는 오마이트 그리고 아바멕틴 계열 이렇게 한 네 종류에서 선택을 해서 방제를 하시면은 상당히 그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견문이 썩은 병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발생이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면 스트로빌루린계하고 그 다음에 그 이비아이 계통하고 혼합되어 있는 이런 합제를 선택을 해서 어, 방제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러지 않고 뭐 병반이 한두 개 정도 보인다 그러면은 홀펫이라는 약제가 있습니다. 이게 홀펫이라는 약제가, 어, 이 견문이 썩은 병에 상당히 예방 효과가 좋은, 예, 그런 약제이기 때문에 이런 약제들을 선택을 해서 내 과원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어, 약제를 선택해서 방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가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우리가 손을 봐줘야 되는 그런 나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측지상에 이제 요 제일 하단 측지에는 지금 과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햇볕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이 정도 가볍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많은 과원들을 다니면서 보면은 과일이 붙어 있는 이런 과대지가 이렇게 세력이 강하게 뻗어나갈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중간에서 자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남아있는 잎들은 주로 노엽들이죠. 그리고 우리가 잘려나가는 부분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젊은 잎들입니다. 근데 이 노엽들은 사실 일을 그렇게 많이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강한 이런 어, 과대지는 중간에 절단을 하지 마시고 그냥 저 적엽하실 때 이렇게 그래서 노엽들은 제거를 해 주시고 위에 있는 신엽들은, 젊은 잎들은 보호를 해서 조금 더 착색이 잘 되게 하는 그런, 에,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걸 중간에서 자르지 마세요. 이게 자르면은 일할 수 있는, 즉 양분이나 동화 양분이나 아니면은 안토시아닌을 생성할 수 있는 이런 젊은 잎들을 제거를 해버리기 때문에 햇볕은 잘 들어갈지 모르지만 오히려 착색이 더 잘 안 되는, 그리고 당도도 떨어지는 그런 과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착색 관리하실 때, 이거 도장지 정리하실 때 이런 부분을 좀 특별히 주의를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측지 연장지죠. 측지 연장지도 똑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잘라요. 근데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이거 역시 햇빛을 조금 더 잘 들어가게 하시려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아래에 있는 노엽들을 이렇게 잎을 훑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어, 과일 품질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더 적게 되죠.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주의를 해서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세력이 강한 도장지 이런 정도만 제거를 해 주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과일이 붙어 있고 지금 세력이 강한 과대지죠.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착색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당도나 이런 것들도 더 높은 그런 과일을 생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마감 전정을 했기 때문에 이건 뭐 지금 없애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뭐 햇빛을 가리는 그런 역할을 크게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 대신 자, 여기 이제 측지하고 같은 방향으로 나가는 이런 그 가지들이 어, 햇빛을 많이 가리죠. 그래서 이런 가지들만 가볍게 정리해 주는 정도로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착색을 좋게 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고 나중에 저격 관리 하실 때 이렇게 훑어 주시면은 햇빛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한 전정을 해서 오히려 착색이 지연되는 그런 피해를 보지 않도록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면은 이 나무는 거의 하계전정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손대지 않고도 충분히 그 투광성을 좋게 해주는 그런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 무리한 강한 하계전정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금년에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지금 과심곰팡이 병인데요. 금년에 개화기 때 냉해도 자주 있었고 또, 어, 비도 좀 자주 내린 그런 기상 여건이었기 때문에 금년에 품종에 관계없이 이런 과실곰팡이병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착색 관리 하시면서 특히 이제 후지는 이런 형태의 과실곰팡이병이 금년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특히 이 한 나무에서도 한 나무에서도 과일이 유독 착색이 빠르게 진행이 되는 과일이 있습니다. 그런 과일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과실곰팡이병으로 아시고, 그런 과일은 반드시 제거를 해서 나중에 그 판매 단계에서, 어, 소비자들로부터 원성을 듣지 않도록 이런 과실곰팡이병은 지금 철저하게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거 뭐 좋은, 이거를 만약에 활용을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 클립으로 유인을 해 놓으면 됩니다. 물론 여기 뭐 지금 단축 갱신을 해서 아직은 결과모지가 젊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면 굳이 이거를 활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정도로 제거를 해서, 어, 햇빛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측지 연장지, 많은 분들이 측지 연장지를 중간에서 이렇게 잘, 짧게 자르거나 아니면 아예 기부해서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수확을 하려면 이 과원 상태로 보면은 적어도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는 있어야 수확이 가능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이 측지 연장지를 제거를 해버리면 안쪽에서, 어, 꽃눈이 만들어지던 것들이 예, 다시 삼 차 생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측지 연장지는 절대, 어, 과일이 붙어 있는 동안에는 제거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원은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지금 응애 방제를 했습니다. 최근에 응애 방제를 마지막으로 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거의 응애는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업인들도 구월 달에 응애 방제를 좀 소홀히 하셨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동 개체수를 낮추기 위해서 구월 하순이나 시월 상순에 알부터 성충까지 잡는 저 비교적 약값이 저렴한 그런 약제를 선택을 해서 응애 방제를 반드시 한 번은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과 응애는 수확 끝나고 바로, 어, 기계유제를 살포를 해서 이제 월동 알 밀도를 낮추는 그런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내년도 농사 짓는데 상당히, 예, 편하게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런, 예, 병해충 방제가, 아, 되겠습니다.